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6일 토요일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안타깝게도 어제의 주인공이었던 어린이들이 전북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낮은 출산율 때문인데요. 머지않아 일부 시군에서는 어린이를 보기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문을 연 지 50년이 넘은 익산의 한 초등학교. 운동회로 한창 바빠야 할 5월이지만 학생들은 보이질 않고 정적만 흐르고 있습니다. 한때는 전교생이 500명을 넘나들던 곳이지만 올 초 졸업한 6학년을 끝으로 학생이 없어 휴교한 것인데 내년에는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10년 전부터 거기서부터 이제 아무래도 좀 학생 수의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유치할 어떤 여건 이런 것이 없었어요.
학령 인구 감소로 도내 초등학교 9곳은 올해 신입생을 받지 못했고 존폐를 고민하는 30명 이하의 소규모 초등학교는 80곳을 넘어섰습니다. 전라북도 지역의 아동 감소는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지난 1970년 14세 이하는 도내 전체 인구의 절반에 육박하는 114만 명이었지만 30여 년 만에 23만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임실의 경우 전체 군민 가운데 초등생 이하는 10명 가운데 1명꼴인 2,400명에 불과합니다. 취업을 위한 젊은 층의 유출이 꾸준한 상황에서 출산율마저 10년 이상 1명 남짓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시적인 출산지원금이나 보육대책이 젊은 부부들의 기대치를 밑돌고 있는 점도 출산율 제자리 걸음의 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주의적인 성향 때문에 결혼을 기피하고 있고 양육비 부담 때문에 출산하지 않는 인식이 팽배하여.
이미 대다수 군 지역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끊긴 지 오래여서 어린이 없는 어린이날을 맞을 수 있다는 우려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이틀간의 사전투표에서 전북 지역은 31.6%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하는 열기를 보였습니다. 선거운동 마지막 연휴에 각 당의 선거운동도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이종유 기자입니다.
사전투표 둘째 날도 도내 투표소에는 유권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황금 연휴를 맞아 한옥마을 등 관광지 주변에는 타지에서 온 관광객들의 투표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작년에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올해 이런 투표도 있고 해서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가지고 미리 와서 했습니다.
이틀간의 사전투표 결과 도내 유권자 152만여 명 가운데 48만여 명이 투표를 마쳐 투표율 31.64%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26.06%보다 높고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세종, 전남, 광주에 이어 네 번째입니다. 또 사전투표가 처음 도입된 2014년 지방선거 16.07%, 지난해 4월 총선 17.32%보다 훨씬 높아서 이번 대선에 쏠린 도민들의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대선 나흘 전 각 당의 선거전은 휴일 나들이객들 앞에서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전주를 찾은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동물원과 한옥마을 등지에서 유세를 갖고 모든 아동에게 월 10만 원의 수당을 지급하고 15세까지 어린이 병원비 100% 국가 책임, 그리고 국공립 어린이집 유치원 확충 등 어린이 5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버금가는 OECD 평준경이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충지입니다, 여러분.
또 정의당을 지지하는 것이 결코 사표가 아니라며 촛불혁명을 완성할 후보는 자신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과연 60년 재벌 심상정으로 홍준표 잡는 것이 적폐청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정도는 우리 전주 시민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민주당과 국민의당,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등 각 당의 전북 선대위도 연휴에 나들이 인파가 몰리는 곳마다 선거운동원과 자원봉사자들을 총동원해 차량 유세와 율동을 펼치며 표심 잡기에 안간힘을 쏟았습니다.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
문재인 후보 지지를 선언한 재경 전북도민회 간부들이 선관위로부터 고발당했습니다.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달 25일 재경도민회 전체 구성원이 문재인 후보를 지지한다는 내용의 허위 사실을 공포한 혐의로 도민회 관계자 2명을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 선관위는 재경 전북도민회는 회원 수가 1,800여 명에 불과한데도 300만 회원이 문 후보를 지지한다고 밝힌 것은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골칫거리 미세먼지로 시민 불편이 커지면서 기관마다 갖가지 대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각각인 관리 주체 때문에 관련 공무원들조차 헛갈려 엉터리 정책을 내놓기 일쑤입니다. 정태우 기자가 실상을 짚어봤습니다.
지난 14일 도교육청이 발표한 기상특보에 따른 학사 일정 지침 자료. 황사로 인한 미세먼지 농도가 주의보일 경우와 경보일 경우로 나누어 대응 매뉴얼을 설명했습니다.
기상청에서 안내하고 있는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경보나 주의보나 이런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네.
주의보 단계에서는 뭐라는 거예요?
주의보 단계에서도 역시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문제는 황사의 경우 주의보 자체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기상청은 이미 지난 1월 황사주의보를 삭제하고 미세먼지 예보로 통합했지만 교육청은 있지도 않은 주의보 대책을 만든 것입니다.
경보 수준만 남아있는, 기상청에서는 어쨌거나 경보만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세먼지에 대한 교육청의 종합 대응 매뉴얼, 기관별 역할을 설명하는 체계도상에 경보 발령과 해제를 담당하는 기관을 국립환경과학원으로 규정합니다. 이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미세먼지 경보 발령은 오래전부터 자치단체의 역할이지만 교육청은 잘못된 지침을 버젓이 모든 학교에 하달한 것입니다.
지자체에서 하고 있는 걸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 제가 매뉴얼에서는 하다가 조건이 왜 했는지는 한번 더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대로 된 인식 없이 정책을 남발하는 공무원도 그렇지만 정부의 대응 체계도 문제가 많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정책을 총괄하는 곳은 환경부. 하지만 미세먼지 예측은 환경과학원이, 황사 미세먼지는 기상청이, 관련 사이트 운영은 환경공단이 담당합니다. 또한 미세먼지 경보 발령은 자치단체가, 그리고 경보 문자 전송은 국민안전처가 진행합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관련 공무원들조차 기준과 체계를 헛갈리기 일쑤인 것입니다. 공무원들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제각각 관리 정책, 일반 국민들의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과 우려는 더더욱 표류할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정태호입니다.
축제의 계절을 맞아 각종 문화 행사가 풍성합니다. 20세 이하 월드컵을 전후로 시작되는 상설 공연과 한옥마을 수문장 교대식 등이 전통의 도시 전주 여행의 볼거리를 더할 예정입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심청전의 감동을 살리면서 현대적 감각을 가미한 마당창극 천하맹인이 눈을 뜬다. 지난 2013년 15년에 이어 세 번째 공연으로 올해는 뮤지컬 음악 등 현대적 요소를 더했습니다. 주말인 토요일에 마당창극이 있다면 평일에는 유쾌한 놀이극 놀부가 떴다가 찾아갑니다. 비보이와 사물놀이가 어우러진 젊은 감각의 공연으로 매주 목, 금 이틀간 공연됩니다.
한옥장을 배경으로 해가지고요. 달빛 아래서 공연을 관람할 수 있고 고즈넉한 한옥의 느낌도 정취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전통문화 체험, 다양한 먹거리도 제공되고 있고요.
전주 덕진공원에선 올해 처음으로 분수로 스크린을 만들어 야간 공연을 선보입니다. 영상을 기반으로 한 뮤지컬로 오는 6월까지 20차례의 공연이 유료로 진행됩니다. 한옥마을의 볼거리도 풍성해집니다. 30명이 동원되는 수문장 교대식이 매주 토요일 오후 정각 2시에 경기전 앞에서 펼쳐지며 같은 날 전주 기접놀이를 중심으로 한 전통 연희 퍼레이드 행렬이 청연루에서 경기전까지 이어집니다.
달뜬 밤 문화재의 고고한 야간 풍경을 즐기는 야행도 매월 셋째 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U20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덕진공원 야간 수상 공연이라든가 전주문화재 야행, 새롭게 문화 행사들을 또 마련했습니다.
제21회 한지문화축제는 19일부터 사흘간, 전주 단오제는 30일부터 이틀간 펼쳐져 전주의 아름다움을 뽐낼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어제 저녁 7시쯤 정읍 구룡동 용호터널 인근에서 36살 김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도로 옆 비탈길을 따라 8m 아래로 떨어져 김 씨와 12살, 6살 난 아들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차량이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주말과 휴일 동안 황사가 예상돼 나들이 나갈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몽골과 중국 북부에서 발원한 황사가 어젯밤부터 전국에 영향을 미친 가운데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과 내일 나쁨 수준의 황사와 미세먼지 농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젯밤부터 구름이 걷히면서 날씨는 연휴 기간 대체로 맑겠고 낮 최고 기온은 평년과 비슷한 20도에서 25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춤을 통해 가족이 화합하는 공연이 오늘 국립전주박물관에서 펼쳐집니다. 어린이 안전교육 뮤지컬이 오늘 군산예술의 전당에서 무료로 공연됩니다. 관객이 함께 만드는 콘서트 뮤지컬 무지개 물고기가 오늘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무대에 오릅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에른스트 놀팅 하우프의 피아노 독주회가 내일 익산 예술의 전당에서 있습니다. 전주 출신 송길한 작가의 작품 세계를 조명하는 전시가 전주영화제작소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익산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오늘 영유아를 위한 맞춤형 놀이축제를 진행합니다. 군산 근대역사박물관이 오늘과 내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전시 문화 체험 행사를 진행합니다. 국립전북기상과학관은 오늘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과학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국립무형유산원은 오늘부터 무형유산 체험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전북지회는 오는 20일까지 청소년 가요제에 참가할 만 23세 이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전북권 날씨입니다. 주말인 오늘 전라북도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황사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황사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농도도 매우 나쁨 수준으로 높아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호흡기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22도, 김제 21도 등 20도에서 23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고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